여러분, 제가 협찬을 받게 됐습니다. 브랜드에서 제 밀리터리 코디를 보셨는지 라이너 자켓을 보내주셨거든요. 제가 또 라이너 자켓 맛있게 코디합니다. 0.1톤이 말아주는 라이너 자켓 코디 바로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코디는 복학생 느낌으로 코디해봤습니다. 베이지 톤의 팬츠와 체크 포인트가 있는 후드 셔츠와 함께 투톤 배색이 들어가고 자수 포인트가 매력적인 라이너 자켓을 입어봤는데 겨드랑이 쪽에 트임이 있어서 날 수도 있고 외로울 땐 위로도 해줍니다. 또 이렇게 입고 학교 벤치에 앉아있으면
선배, 마라탕 사주세요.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선배, 마라탕 사주세요. 너 몇 학번이냐? 두 번째 코디는 고즈넉하게 코디해봤는데 그레이 컬러가 매력적인 셔츠와 타이를 매주고 흑청 카고 팬츠와 베이지 신발로 포인트를 줘봤습니다. 이번 라이너 자켓은 bomber 스타일로 다양하게 매치하기 좋은 제품인데 편하고 가벼워서 지금 날씨에 입기 정말 좋았습니다. 세 번째 코디는 회사에서 걸치기 좋은 아우터로 입어봤습니다. 안에 아이보리 셔츠와 땡땡이 타이로 포인트를 주고 chino 팬츠와 첼시 부츠로 코디를 해주었는데 라이너 자켓의 지퍼 포인트가 매력적이면서도 색감 배색도 너무 좋아서 휘뚜루마뚜루 걸치기 좋은 자켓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코디가 마음에 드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